여러분, 실전 손자병법입니다. 책은 이거 내가 지었는 이거로 합니다. 제목은 뭐냐 하면은 조직단체에 들어가면은 1년 동안 정탐을 한 뒤에 움직여라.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뭐라 그랬습니까? 하늘은 종교의 도고 착갈선이지만은 이 땅은 사바세계는 약육강식이고 적자생존이라서 반드시 전략전술을 알아야 된다 그랬죠. <clears throat> 그래서 하늘의 도도 알아야 되고 땅의 도도 알아야 된다. 도사 보살 성인이라는 것은 구석에 숨어서 뭐 찔찔 울고 도망가고 뭐 공수래 공수래 그거를 익히는 게 아니고 외치는 게 아니고 사방팔방 팔방미남이 되어야 된다 그랬죠. 불교 화엄경에서 이야기하는 사사무해한 인간이 되어야 된다. <clears throat> 왜 조직단체에 들어가면 1년 동안 움직이지 말고 정탐한 뒤에 움직이게 되느냐. 회사를 들어가든 시집을 가든 하여튼 무슨 취미 모임에 가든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모르죠. 거기서 그냥 순수한 마음, 좋은 마음만 가지고 자기 있는 걸 카드를 다 내보이면은 <clears throat> 그 좋은 사람도 있지만은 좋은 사람은 잘 없죠. 그 하이에나 같은 사람들의 먹잇감이 된다. 그리고 제일 처음 1년간, 몇 달 1년간의 그 이미지가 평생을 따라다닙니다. 한번 이미지가 잘못 형성되고 잘못 소문이 나면은 그걸 바로 잡는 데는 평생을 두고 힘이 든다. 그래서 어떤 조직단체에 들어가든 간에 1년 동안 정탐을 한 뒤에 움직이게 된다. 그 사람의 특성이 어떤지 다 파악하고 난 뒤에 움직이게 됩니다. 자, 세부적으로 <clears throat> 들어가 보겠습니다. 세상사 모든 일에는 시작이 아주 중요하고 첫 단추를 잘 끼워야 한다. 처음이 잘못되면 한 번만에 파멸되거나 만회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고 끝까지 꼬이고 뒤틀려 버리기 때문이다. 따라서 처음에 아주 신중하게 임하고 대처해야 한다. 신입이 되어 조직단체에 들어가면 선배나 상사들은 귀엽다고 도와주려고 하는 마음이 있는 반면에 신입이 어떤 인간형인가인지를 유심히 관찰하면서 어떤 식으로 다룰 것인가를 고민하거나 실수를 꼬투리 삼아 틀어쥐려고 한다.
독수리와 솔개가 지상의 병아리를 채 가려고 노리듯 호랑이가 하루 강아지를 호시탐탐 노리듯 한다. 그리고 굴러온 돌이 바뀐 돌을 빼지 않을까. 속담은 후생은 가해란 말이 있죠. 원하든 원치 않든 간에 모든 관심의 초점이 되는 것이다. 어디든 반드시 텃세가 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의 특징이 뭡니까? 머리가 좋다, 시기 질투가 강하다, 그거죠. 그리고 4대 성인들은 시기 질투로 얼마나 고생했습니까? 소크라테스하고 예수는 시기 질투로 죽었습니다. 또 공자는 시기 질투로 등용되지 못했죠. 또 우리 부처님도 시기 질투로 사촌동생이 세 번이나 부처님을 죽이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기존에 있던 다른 종교에서 여자를 통한 꽃뱀 전략으로 부처님을 무너뜨리려고 했다. 4대 성인도 이 모양인데 우리 중생들이 인생 살아가면서 얼마나 시기 질투를 많이 하고 또 시기 질투를 많이 당하겠는가. 어디든 텃세는 또 반드시 있죠. 따라서 신입은 직장은 정글이고 전쟁터이며 선배, 고참, 상사는 협조자이기 이전에 경쟁자이며 적임을 잊지 말고 나의 전력을 노출시켜서는 안되며 더군다나 초기에 실수를 해서는 안된다. 귀머거리 봉사 벙어리를 1년 해라. 여러분, 귀머리 봉사 벙어리를 1년 해라는 게 시집가서도 그렇게 하라 그러고 또 절에 가면 그런 게 새겨난 게 있죠. 일본 여행 가보거나 우리나라 또 절에 가보면은 절 앞에 어떻습니까? 원숭이가 귀 막고 눈 막고 입 막고 이렇게 해가 있는 상을 본 적이 있죠. 이게 속담이 아니고 왜 속담이 생겨났겠습니까? 수천 년의 인생사 경험이죠. 시행착오의 결과죠. 주역에서는 뭐라 그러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주역에 효익에 이거 내택기매라는 게 있어요. 이게 위에는 우레고 밑에는 못이죠. 내택기맥이라는 게 뭐냐면은 좀 정상적인지 못한 여자가 첩으로 시집가거나 뭐 그런 겁니다. 여기서 뭐라 그러냐 하면은 첩으로 시집가는 등 처지가 좋지 못할 시에는 애꾸가 보는 것처럼 응가하여 돌을 닦는 것처럼 서신하라. 이 응용을 해야 되겠죠. 첩으로 시집가면 그 전에 어떻습니까? 본처가 있죠. 그리고 첩으로 시집간다는 것은 내가 얼굴 하나만 예쁠 뿐이지 가문이라든지 내가 뭐 갖추는 거라든지 아무것도 없다는 뜻이죠. 그 첩은 또 멸시하죠. 그런 상황에서 본처는 어떻습니까? 기존에 명문 가문에다가 공부도 했고 또 자식도 주렁주렁 나아가 있죠. 그래서 그런 상태에 첩이 갈 때는 첩이 시집 가서는 어떻습니까? 귀머거리, 봉사, 벙어리를 하란 말이죠. 여기 첩으로 시집 갈 때는 응용을 해야 된다. 또 우리가 조직이나 단체에 들어가면은 전에 신입은 거의 첩으로 시집 가는 것처럼 약자죠. 아무것도 모르죠. 옛날 시집살이와 군대 신병과 똑같다. 머리를 숙이고 죽은 듯 있으라. 절대 튀지 말아야 한다. 너무 튀면 밖으로 튕겨나간다. 사람은 겉으로 똑똑한 걸 좋아한다 그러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동물이라는 것은 자기보다 나은 걸 절대 원하지 않는다. 자기보다 나은 거는 어떻습니까? 시기 질투해서 다 죽여버린다. 일단 이용하더라도 결국은 자기가 정권을 잡고 정권의 안전궤도에 들어가면은 토사구팽에서 없애버리더라. 자기가 똑똑한 사람을 진짜 좋아하려고 그러면은 비유로 들어 설명하면은 태권도 4단을 밑에 부리고 좋아하려고 그러면은 내가 태권도 9단이 돼야 돼요. 그런데 일반인들한테는 태권도 4단이 부담스럽습니다. 사람은 내가 늘 이야기했죠. 똑똑하면은 잘 될 수 있지만 그것 때문에 감옥 가고 시기 질투 받아가지고 구석에 처박히고 모함받고 죽을 수도 있다. 동서고금의 똑똑한 사람들이 토사구팽으로 결국은 다 죽어나자 빠졌죠. 그러나 바보는 절대 죽이지 않습니다. 절대 말을 없지만은 죽일 이유가 없죠.
오히려 내 맘대로 하려고 아바타로 부리려고 하죠. 요새 밝혀지는 내용입니다만은 <clears throat> 북한의 김일성이하고 박헌영이하고 어떻습니까? 박헌영이는 토착 공산주의자죠. 물론 뭐 중국, 소련에 유학도 갔다 오고 했습니다만은 토착 공산주의자고 세력이 막강했습니다. 근데 김일성이는 가짜죠. 그 소련군 대위 출신이죠. 그래서 이 북한 지도자로 낙점을 하려고 스탈린이 불렀어요. 불러가지고 시험을 치게 했다 그럽니다. 그리고 쭉쭉 대화를 해보니 어떻습니까? 이 참 스탈린이 보니까 이 박헌영이 너무 똑똑하고 대가 세고 자기 마음대로 못하겠거든. 그리고 기존 조선에 자기 세력도 너무 많고, 그리고 답을 써내는 것도 스탈린이 원하는 답을 써내지 않고 지가 하고 싶은 이상에 대해서 써놨더라 이거야. 그래서 조선에서 아무 세력도 없고 아무 근거지도 없는 약간 띨띨한, 뭐 김일성이가 띨띨하지는 않죠. 그 3대 정권까지 할 때는 띨띨하지는 않고, 하여튼 박헌영보다 좀 모자라는 김일성이를 갖다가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선택을 했다 그러죠. 초반 어설프게 적극적으로 움직이거나 실수를 하였을 경우에는 평생 나쁜 세평 소문에 시달려 보직 진급에 불이익을 받으며 선배나 상사들의 틀어지어 휘둘림을 당하게 된다. 야수들의 먹잇감이 되어버린다. 자, 내가 인기 끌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자, 이거 듣는 노땅 여러분, 아들이 있고 손자가 있을 것입니다. 혹시 여자분들이 들으면은 역시 아들이 있고 손자가 있을 것이다. 이걸 갖다가 반드시 이야기해줘라. 1년 동안 가만히 있으면 선배들의 의도적인 관심과 초점에서 벗어날 수 있고 아주 괜찮은 젊은이로 비춰질 수 있다. 자, 어떻습니까? 1년 동안 예예 그러고 뭐 시키는 거 하고 말을 갖다가 하지 않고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1년 동안 신입사원들에게 <clears throat> 대해서 그과는 물론이고 회사 전체에서 초점이 맞춰집니다. 관심이 돼요. 관심이 초점이 된다. 초점이 <laughs> 관심이 된다. 그럼 1년 지나면 그게 흐지부지 되고 없어져 버려요. 없어지지 않으면 흐지부지 된다. 1년 동안 어떻습니까? 아무 말도 되도록 말하지 말고 시키는 것만 하고 그건 고분고분 양손하게 있으면 어떻습니까? 아주 좋은 이미지가 바뀌겠죠. <clears throat> 아, 저놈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놈이구나. 만만한 놈이구나. 그런 식으로 보여야 됩니다.
그리고 그동안 사무실 전체 분위기나 역학관계 및 선배나 상사들을 역으로 관찰, 응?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 그 사무실의 인간 인간 개인 개인의 어떻습니까? 실력, 장단점, 인간성, 특히 신의가 있는지 없는지, 그 회사 내의 세력 판도는 어떤지, 실권을 잡은 사람은 누군지, 응? 이 회사에서 중시하는 거는 뭔지 이런 걸 갖다가 파악하고 있어야 되죠. 파악을 해야 되죠. 적극적으로. <clears throat> 그렇게 1년 동안 관찰하면서 평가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관찰하고 평가한 걸 갖다가 대책으로 연결시켜야 되죠. 내가 어떻게 처신할 것인지로 이끌어내야 되죠. 그 평가와 관찰과 평가를 토대로 처신책을 마련하고 자기를 안내 후원해 줄 괜찮은 멘토, 후원자, 사부를 만들어서 모방하고 이들의 적극적인 안내, 협조, 지원을 얻어내야 된다. 1년 동안 뚝 해놓으면 누가 실력이 있고 누가 인간성이 괜찮고 누가 신의가 있는지 알죠. 그 사람한테 달라붙어 가지고 그 사람을 멘토 삼고 후원자 삼아서 그 사람을 사부 삼아서 그걸 갖다가 모방하고 어떻습니까? 그 사람이 갖다가 그 사람의 적극적인 안내, 협조, 지원을 얻어내야 되죠. 사람은 쇠로 만드는 사람이 없습니다. 자기 자꾸 좋다 그러면은 웬만하면 자기도 좋다 그래요. 자, 주역 계사전에서는 뭐라 해놨냐. 더불어 하는 사람이 없으면 해치는 사람이 온다. 이게 뭐냐면은 더불어 하는 사람이 없으면 해치는 사람이 없다. 내 세가 없으면, 우군이 없으면은, 우방국이 없으면은 해치는 사람이 있다. 자, 우리가 미군이 철수하라 그러는데 미군 철수하면 어떻게 됩니까? 필리핀이 미군 철수해가 어떻게 됐습니까? 다시 불러드리죠. 미군 철수하는 순간 북한, 러시아, 중국이 가만 놔둡니다. 일본도 가만 안 있어요. 그래서 조직 내에 자기 편과 세력과 우군을 만들어 이 말이죠. 그리고 난 뒤에 움직이라. 그리고 기존 직원들도 인사이동을 하였을 경우에도 새로운 부서나 조직에서 마찬가지로 3개월 정도 정탐을 하고 나서 움직이게 된다. 내가 회사에 취직하거나 어떻습니까? 회사나 공무원이나 뭐든 새롭게 취직을 하거나 새로운 단체에 들어가거나 뭐 취미 활동 클럽에 들어가거나 시집을 가거나 1년 동안 정탐하라 그랬죠. 그 다음 움직이라 그랬죠. 그리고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회사에 취직을 했어. 뭐 좀 됐어. 나도 뭐 중간 좀 돼. 그래도 어떻습니까? 인사이동이 돼가 부서가 바뀌면 어떻습니까? 부서가 바뀐 뒤에는 3개월 동안은 그래도 자세히 관찰해야 됩니다. 그 세부 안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아까 신입이 1년 동안 관찰하듯이 관찰을 해야 된다. 그 다음 대책 사람들의 특성을 다 파악하고 난 뒤에 그 다음 움직여야 됩니다. <clears throat> 소위 말하는 우리 빨갱이 운동부들의 전략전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운동분들도 무슨 일을 하거나 조직을 접수하기 전에 일단 선점하고 명분과 세력을 쌓고 늘린 다음에 세 번째 앞으로 돌격해가지고 네 번째 완전히 점령 접수하는 순서로 합니다. 자, 신입들도 일단 철저히 숙이고 조용히 처신해야 된다. 1년 동안 관찰하고 연구하여 대응 방안을 마련하라. 세 번째, 유력한 후원자를 만들어 배우고 지원을 얻은 다음 움직여라. 그 다음 어떻습니까? 운동교들이 하듯이 정복하고 정복한 뒤에는 즐기고 누려야 되겠죠. 여러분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렇게 싶은데 <clears throat> 내가 늘 이야기하지만은 여기는 4대 성인들도 어떻습니까? 여기 인생에 대해서 어려워하고 고통스러워했죠. 사바세계 그러라 그러고 지옥이라 그랬죠. 이 사바세계 힘든 곳입니다, 여러분. 인간이라는 게 신과 같은 반열이고 신보다 나은 인간도 있지만은 그건 극소수고 대부분은 동물입니다. 개돼지보다 못하다, 바퀴벌레보다 못하다, 악마보다 못합니다. 그 특성을 알고 그에 맞게 대처를 해야 되겠죠. 이거에 대해서 이제 주역 수뢰둔계에서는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수뢰둔계예요. 위에는 물이 있고 밑에는 번개 우레가 있죠. 이게 여러분 나중에 주역 시간에 강의를 하겠습니다만 지구가 처음 만들어질 때의 그 상황을 이야기해 놓은 겁니다. 여기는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투는 강과 유가 사기 어렵게 나오며 험한 데서 움직이니 바르게 함이 이로우며 제후를 셈이 이로리라. 이게 뭐냐면은 지구가 처음 만들어질 때의 물리적인 과정에 대해서 설명해 놨는 건데, 지금 이야기하면 여러분 뭐 못 알아듣겠고 이걸 갖다가 응용해서 해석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뭐든지 처음이거나 초보일 때는 어렵기 때문에 잘 모르기 때문에 직접 나서지 마라 이 말입니다. 직접 나서지 말고 자기를 보필할 사람, 도와줄 사람을 갖다가 만들어 가지고 그 사람의 지원을 얻고 시키는 대로 하라 이 말입니다. 멘토를 만들고 사부를 만들어서 우군을 만들어서 그 사람들한테 배우고 그 사람들의 도움을 얻어서 움직이고 정복하고 누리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 사바세계 만만한 곳 아닙니다.